안녕하세요. 보타이맨 미국 소식입니다. 오월 십일 헤드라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보타이맨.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러시아에서 콜걸과 같은 호텔에 있었다는 헛소문으로 곤욕을 치른 적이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힐러리와의 대선이 한창일 때 이 소문이 퍼졌으며 그에게 도널드 트럼프 측 마이클 코엔 변호사가 자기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선거관리본부로부터 십삼만 불을 받아서 입막음용으로 그 두 콜걸에게 전화해 주었다고 허위 진술을 의회에서 했습니다. 여기에 대하여 오늘 법무부가 이 사건을 완전히 기각을 하였습니다. 이 모든 사실이 거짓으로 드러남에 따라서 사건을 기각하였으며 허위 진술을 하였던 마이클 코엔 변호사와 다른 한 변호사는 선거금융법 위반과 탈세 및 의회에서의 거짓 증언으로 인하여 징역형을 선고받고 복역을 하였습니다. 에프이씨는 오늘자로 공식적으로 이 사건을 완전 기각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프이씨는 Federal Election Commission의 약자입니다. 모든 부정선거에 대하여 에프이씨가 기소를 할 권리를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에프이씨가 기각을 함으로써 이 사건 자체는 없었던 걸로 처리가 되겠습니다. 전 하원의장인 뉴 깅그리치가 리즈 체니에 대하여 사임을 마땅히 해야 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연인즉 이백 명의 권한을 위임을 받은 사람이 탄핵을 소추하는 데 찬성을 하였다고 하는 것은 열 명에 불과하며 위임을 해준 이백 명에 대한 의사에 반하는 의장으로서의 행위를 하였으므로 마땅히 사임을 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에게 권한을 위임해준 이백 명의 권한을 탄핵을 하는 데 사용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내일 모레로 예정된 전당대회에서 의회 의장직을 내려놓아야 한다고 뉴 깅그리치가 오늘 성명을 발표하였습니다. 라이노들의 숙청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때는 대통령 후보 지명까지 받았던 밋 롬니가 웨버 카운티 공화당 투표에 의하여 사임을 압박받고 있습니다. 백십육 대 구십칠로 롬니의 사임 결의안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주 전체는 칠백구십팔 대 칠백십일로 밋 롬니의 사임을 가결하였습니다. 사사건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행정과 모든 일에 딴지를 걸면서 반대와 반대를 거듭하여 온 밋 롬니가 드디어 물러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파멜라 칼란 법무부 차관이 오늘 아리조나주 상원의장인 펜 의장에게 공식 서한을 보냈습니다. 지금 진행되고 있는 마리코파 카운티의 모든 포렌식 감사에 대하여 법무부가 면밀하게 지켜볼 것이며 위법사항을 체크할 것이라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한마디로 공갈 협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파멜라 캘런은 스탠포드 대학교 로스쿨 교수이기도 하면서 지금 법무부 차관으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탄핵할 때 입 바른 소리로 유명하기도 하였으나 배런 트럼프에 대하여 배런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아버지가 대통령이라고 남작이 될 수는 없다고 하면서 빈정대어서 공화당뿐만이 아니라 민주당 의원들조차도 비난을 하였습니다. 말 조심하라고. 지금 말 조심하는 것이 아니라 문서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감사가 진행 중인데 현직에 있는 고위 관리직이 거기에 대하여 법적인 제재 운운하면서 공문서한을 보낸다는 자체가 상당히 위법성이 많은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법학 교수가 그걸 모를 리가 없는데 너무 기고만장하여 한참 나아간 것 같습니다. 켄 벅 콜로라도 하원 의원이 빅텍의 횡포를 막고 소셜미디어의 다양성을 위하여 더 많은 플랫폼이 필요하다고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원 통신위원회에 소속되어 있는 켄 벅 의원의 말이므로 앞으로 많은 플랫폼이 더 생길 것으로 전망되어지고 있습니다. 켄 벅 의원의 말에 따르면 지금 소수 몇몇 개의 회사에 의하여 독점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플랫폼이 이들의 횡포와 또한 언론의 다양성을 해치고 있다고 하면서 즉시 플랫폼을 더욱더 많이 허가를 해주어 플랫폼의 다양화를 시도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좋긴 좋은 나라입니다. 법무부 장관이 대통령을 협박을 해도 그대로 넘어가는 나라이기도 하니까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크리스토퍼 레이 에프비아이 국장을 해임시키려고 하자 여기에 반발한 윌리엄 바 법무부 장관이 만약에 크리스토퍼 레이 국장을 사임을 시키면 자기도 관두겠다고 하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협박을 하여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크리스토퍼 레이를 해임을 시키지 못하였던 사연이 오늘 밝혀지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가장 믿었던 윌리엄 바와 크리스토퍼 레이의 배신에 의하여 어려운 처지에 놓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마존의 회장인 제프 베이조스가 세운 블루오리진이라는 우주항공회사가 칠월 이십일 승객 여섯 명을 태우고 우주를 비행한다고 지금 입찰 모집 공고를 하고 있습니다. 입찰 모집 공고는 오월 오일부터 오월 십구일까지 일 단계로 각자가 원하는 금액을 다 써놓고 오월 십구일 날 개봉하여 상위 낙찰자로부터 여섯 명을 고르는 것입니다. 한편 여기에서 나오는 모든 금액은 비영리 재단에 기부한다고 전하여지고 있습니다. 이 비행은 지구에서 육십이 마일 떨어진 무중력 상태까지 올라가서 무중력을 경험한 다음에 곧장 지구로 귀환하며 지구 귀환 시도를 낙하산 방식으로 한다고 전하여지고 있습니다. 이는 스페이스X와 블루 오리진 간의 우주여행에 있어서 서로의 경쟁을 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으며, 지난 주말에는 토요일 라이브에 앨런 머스크는 나와서 자기는 우주여행의 경비를 개코인으로 받겠다고 이야기를 하여 개코인의 한때는 사십이 전까지 갑자기 폭락하는 현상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오늘 미 국방부 발표에 따르면 아라비아에서 미 해군이 수천 정의 로켓포, 기관단총 등을 싣고 예멘으로 향하고 있는 선박을 나포하여 그 안에 있는 모든 무기를 압류하였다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무기들은 후티 반군에게 전하여질 것으로 예상되었다고 하면서 국방부가 사전에 차단하여 오늘 아라비아에서 모두 압류하였다고 발표를 합니다. 여러분들 가스라이터 잘 아시죠? 듀퐁이라고. 그 듀퐁의 가문에서 유명한 정치가가 한 명이 있습니다. 바로 듀퐁 사 세죠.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공화당 대선 후보로까지 채택이 되었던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분이 오늘 안타깝게도 팔십육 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지난번 뉴스에서 말씀드렸던 중국 우주선의 파편이 지구를 향하여 지금 돌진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다행히도 미국이나 태평양, 대서양 이쪽엔 떨어지지 아니하고 인도양에 오늘 다 그 파편이 떨어졌다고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지금 이 로켓을 Chinese rocket이라고 부르는 데 대하여 불만을 가지고 있지만 그럼 뭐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Chinese 우주선이 맞습니다. 그리고 중국은 사후 처리에 대하여 이렇게 무책임한 행동을 계속함으로써 세계로부터 지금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사기업인 스페이스엑스의 일론 머스크조차도 대기권을 통과할 때 로켓을 분리수거하여 제대로 된 지점에 낙하하도록 유도 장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은 국가 차원에서 로켓을 쏘아 올리면서도 그 로켓에 대하여 사후 처리가 전혀 없는 것은 우주 선진화에 역행되는 일이라고 많은 호사가들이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그리고 공유 부탁드리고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